일단 베이스를 좀 깔고 좀 시작을 해볼게요. 우리 국세징수 절차예요. 그러니까 과세관청 입장에서 징세과죠. 우리 과세관청 입장에서 납세의무자가 세금을 잘 안 내거나 하면 어떤 절차를 거쳐서 세금을 걷어야 되느냐. 그러니까 조세법률주의라고 합니다. 우리 헌법 제삼십팔 조에서 대한민국 국민은 납세의무가 있다. 근데 국가 지자체만 세금을 부과할 수 있다. 근데 국가 지자체는 멋대로 걷지 말고 법률에 따라 걷어라. 이게 이제 핵심적인 규정이에요. 그래서 그 법을 제정해서 세금을 걷는데 그게 이제 부과법정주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금을 거둘 때는 어떤 세금에 어떤 근거로 해서 얼마를 거둘 건가가 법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규정하고 있는 법률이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그리고 나중에 보시는 그 기본이 되는 국세기본법. 이게 이제 부가법정주의에 대한 법률이고, 근데 절차적 법정주의가 또 필요한 겁니다. 세금을 이 사람한테 걷어야 되는데 과세관청이 어떻게 걷어야 되느냐. 아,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든다고 가서 물건 뺏어오고 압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고지서를 보내고 저 독촉을 하고 그래도 세금을 안 내면 압류를 하고 어, 내다 파는 건 어떻게 내다 팔고 챙기고. 이게 절차의 법정주의죠. 요새 이제 관심 갖는 것들이 우리가 뭐냐면 밖에 우리 사회에서도 어떻게 해요? 절차적인 법 절차도 지켜야지 해당 금액이나 요건에 대한 거에서만 너무 포커스를 맞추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징수 절차의 법정주의에 해당하는 법률을 이제 국세징수법에 규정을 하는 거죠. 자, 이제 그런 건데, 그래서 이 요, 절차에 맞지 않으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불복을 제기할 수 있고요. 이걸 가지고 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국세청을 상대로. 이게 이제 그런 건데, 자, 이제 국세 징수 절차는 일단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보시면요. 첫 번째, 여기 신고납부기한이라고 이렇게 해볼게요. 자, 신고납부기한인데, 어, 이렇게 쓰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법, 법소부를 보면요. 우리 법인세를 보면 법인세 신고기한은 십이월 말 법인은 언제일까요? 삼월 삼십일일이죠. 근데 세금은 항상 신고기한까지 납부할 게 있으면 납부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법인세든 소득세든 부가가치세든. 그래서 신고기한은 곧 납부기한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세금이 영일 수도 있어요, 없어요? 세금 계산했더니 기가 막히게 입금이 백이고 손금이 기가 막히게 백이에요. 그럼 빵이죠. 그리고 또 신고는 해야 돼요. 신고기한까지. 영이라고 신고 안 하면 가산세 맞습니다. 신고불성실 가산세 대상이에요. 그런데 납부할 돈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그때는 납부기한은 의미가 없는 거죠. 그렇죠? 입금이 백인데 손금이 이백이면 어떻게 해요? 결손이죠? 신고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신고기한은 플러스일 때도 빵일 때도 마이너스일 때도 해야 됩니다. 안 하면 가산세를 맞습니다. 왜냐하면 마이너스라도 매출액은 나올 수 있나요, 없나요? 예, 그래서 수익금액으로 이렇게 일정 비율을 때려가지고 가산세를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이게. 그런데 이제 납부 기한이 의미가 있는 건 플러스일 때만이죠. 아, 영이거나 마이너스일 때는 납부가 안 나오잖아요. 영일 때는 의미가 없고 마이너스일 때는 달라고 하겠지, 납세의무자가. 그때는 환급이겠죠. 그렇죠? 그런데 여기까지 의미를 두는 거는 우리가 이제 뭐냐면 법소부하고 국기, 국세기본법이에요.
법소부하고 국세기본법입니다. 우리가 국세징수법에서 다루는 건 이게 아니에요. 근데 이 날짜가 이제 지나는 거예요. 이 날짜가 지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과세관청은 징수 절차에 들어가야죠. 아, 그렇잖아. 이 인간 뭐야. 세금 신고 기한까지 삼월 말까지 법인세 신고를 안 해? 그럼 결정권을 행사할 수 있잖아요. 적게 세금 신고하면 어떻게 해요? 경정권을 행사할 수 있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부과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부과를 해야 징수할 수 있는 거예요. 부과라는 건 너 얼마야 라고 하는 거고요. 징수라는 건 너, 어? 너 뭐야, 너의 세금 안 내. 너 집에 보니까 에르메스 가방이 열 개 있네. 그, 그거 안, 안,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런 건데, 이제 이때까지 이거를 안 하거나, 아니요, 안 하거나 적게 하는 거예요. 안 하거나 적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징수법의 영역으로 넘어오는 겁니다. 그때 이제 우리가 작동하는 게 국세징수법이에요. 이제 이제 작동을 하는데, 근데 아, 이 납세의무자가 세금을 안 내거나 적게 냈다고 해가지고 그냥 아무런 절차에 의해서 세금을 걷어서는 안 되고, 이제 여기에 국세징수법에서 징수 절차를 규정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는 고지를 하라는 거예요. 고지. 자, 우리 고지서를 발부를 해요. 그럼 고지를 한다는 얘기는 금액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야죠. 그래야 고지서 찍어가지고 거기에 언제까지 납부기한 정해가지고 납세의무자한테 등기로 보내가지고 세금을 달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고지를 한다는 거는 부과를 하면서 고지를 하는 거예요. 과세관청이. 아, 부과를 안 하면 고지할 수가 없죠. 얼마인지 모르는데 신고를 안 했는데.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고지를 해요. 그런데 고지서를 발부를 하면 이제 고지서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냐면 납부기한이 있어야 돼요. 이게 오늘 다 보실 거예요. 저 고지서상의 납부기한은 발급일로부터 이십 일 내로 해야 된다. 뭐 이런 게 다 국세징수법에 있어요. 고지서에 만약에 납부기한이 없다? 그 고지서는 고지서로서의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세금 안 내도 돼요. 이게 우리가 부가가치세에서 얘기하는 세금계산서 필요적 기재사항 같은 게 납세 고지서의 필요기재사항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무슨 세금인데 몇 년도 건데 그게 얼만데 어디에 내야 되고 언제까지 내야 되고 이런 기재대한 사항이 있어야지. 그게 없으면 아 생각을 해봐요. 아, 너 돈 생기면 내 아무 때나 이런 뭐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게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고지 아, 납부기한이에요. 근데 세금을 내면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으면 독촉의 절차에 들어가라 이렇게 돼 있어요. 국세징수법에 독촉의 절차에 들어가는데 요때 또 독촉장을 발부를 하겠죠. 독촉장을. 그러면 독촉장에도 납부기한이 있습니다.
독촉장에도 납부기한이 있어요. 이때 이때까지 내세요. 이렇게. 자, 그런데 이거 밑으로 이어서 내려갈게요. 여기 뭐 칠판이 좀 작으니까. 근데 이 날짜까지도 세금을 안 내요. 이 날짜까지도 세금을 안 내면 이제 과세관청한테 막강한 권한을 줍니다. 이게 우리가 세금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공익성을 굉장히 많이 부여합니다. 특히나 대한민국에. 이게 다른 나라 법률에 비해서 우리 과세관청한테 아주 막강한 권한을 더 많이 부여하는 국가 중에 하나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